자, 올해 가장 기대받던 미소녀 게임, 이게 두 가지가 있었죠. 하나는 블루 아카이브, 나머지 하나는 우마무스메 되시겠다. 요 우마무스메가 뭔 게임이냐? 우리 뭐 사령관이니 지하관이니 선생님이니 뭐 별거 다 해봤잖아. 야, 보면 미소녀 게임 한 세 개만 돌리잖아. 이력서 있을 거 겁나 많아지는 것 같다. 그런데 이제는 하다하다 트레이너도 한다. 요 트레이너가 돼가지고 여기 있는 이 이쁘장한 캐릭터들을 굴리면서 염병 떠는 고탈 게임. 에... 보면 게임 제목이 우마무스메잖아. 우마라는 게 일본어로 말이라는 뜻이거든. 그리고 무스메는 뭐냐? 딸 혹은 아가씨 요런 뜻인데, 그렇다는 건 지금 보이는 요 캐릭터들이 사람이 아니라 말이라는 거 아니겠냐. 그래서 우리나라에선 요 게임이지 말딸이라는 별명도 얻고 그랬다고. 보면 어감이 좀 그렇긴 해. 응? 갑자기 직박구를 키고. 게임 방식은 얘들을 막 훈련을 시켜. 그렇게 훈련을 쭉 시키다가 레이스를 펼쳐. 레이스에는 따로 조작을 하는 건 아니고 여태 훈련을 시킨 성과이지 이거를 바라보는 모습, 그렇게 자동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 꼬라지가 마치 형 어릴 적에 했던 갓띵작 게임 프린세스 메이커 시리즈 요걸 보는 느낌이더라고. 니들이 프린세스 메이커를 아니? 그 무쇠수행을 해보기를 해봤겠니? 아니면 딸이 번 돈 탈탈 털어서 흉류안을 사봤겠니? 뭐 다 해봤다고? 너 좀 치는 놈이었구나. 아무튼 이 말뜨기들을 키우고 얘들이 달리기 하는 꼬라지 딱 봐봐. 속도도 더럽게 빨라요. 보면 당장 얘들 서울 공도에 풀어두지? 뜀박질하다 차 몇 대는 해먹을 것 같아. 블랙박스 레전드는 따놓은 당상이고. 어. 형은 무엇보다 요 게임의 시스템, 프린세스 메이커식 육성 시스템, 요 향수 때문에 이 게임에 나름 관심이 있었고 또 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문제는 뭐냐? 요 게임이지 이게 아직 우리나라에선 오픈을 안 했다는 것. 그래서 뭐 프린세스 메이커나 한 바퀴 돌리고 그냥 잊고 살았단 말이야. 그런데 최근에는 정보가 갱신이 됐더라고. 공식 사이트도 한글로 런칭이 됐고, 이? 지하철 광고판에도 요 말뜨기들이 걸리고, 그래서 한국 런칭 초읽기에 들어간 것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어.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우마무스메 과연 한국에서 롱런할 수 있을까? 정확히는 지금 우마무스메 정보 살짝만 풀리지? 와 하는 분위기잖아. 이 분위기를 오픈 후에도 길게 끌고 자빠질 수 있을지 이게 가장 궁금하더라고. 어. 그리고 혼자 그냥 생각을 해봤을 때 인기를 먹으면 롱런 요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요딴 생각이 들더라고. 한국에서 이 우마무스메라는 게임, 이 게임에 접근을 할 때 있지, 형은 마치 반쪽짜리 사과를 먹는 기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와 일본 이 양국에서 바라보는 경마에 대한 인식, 요것 때문에 그래. 일단 우마무스메라는 게임, 이게 경마를 주제로 한 게임이거든. 그리고 이 경마라는 단어, 이거 딱 봤을 때 뭐부터 머리에 생각나냐? 아마 도박이라는 단어 이게 먼저 떠오르지 않을까 싶어. 그런데 경마라는 개념 자체를 딱 보잖아? 이거는 도박이 아니라 스포츠다. 경마가 도박이지 어딜 봐서 스포츠야. 우리도 보면 스포츠 중에 육상 알아? 육상? 달리기 시합 오지게들 하잖아.
경마는 이게 단지 사람이 아닌 말이 대신 뛰댕기는 개념이거든. 하지만 여기에 이제 마권이라는 개념이 껴들면서 도박의 개념이 묻게 된다는 거지. 마치 토토 같은 거야. 우리가 야구든 축구든 경기의 승패를 예측하고 거기에 돈을 거는 토토라는 거, 이게 분명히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야구 자체를 두고 도박이라고 하진 않잖아. 경마도 룰 자체만 보면 개념은 비슷하다는 거지. 문제는 이 토토와 마권 이 두 사이엔 차이가 있는데 그게 바로 접근성이다. 야구나 축구 보려고 경기장을 가. 그리고 그 경기장에서 이? 바로 토토 사서 예인병 댄스 추기가는 안 된단 말이야. 그런데 마권은 그게 아니라는 거지. 바로 경마장 안에서 살 수 있어요 이게. 그래서 게임이 끝나면 또 거기서 구매를 하고 돌리고 그런다고. 게다가 최근에 밝혀지기로는 이 마사회에서 은근히 마권 구매 한도 이것까지 조작하면서 사람들 여러 지옥으로 빠뜨리고 그랬다고. 아무튼 왜 한국과 일본 이 두 국가는 경마에 대한 인식이 다른가? 정확히는 일본 경마를 왜 더 양지에 가까운가? 이건데, 경마를 도박이라는 관점으로 보잖아? 보면 일본이든 한국이든 인생 그대로 한 그릇 말아 잡순 양반들 많어. 자기 인생 말밥으로 만들어서 이? 호로록 말한테 돈에 오지게 때리고 지지치는 양반들, 이 사람들을 고인물이라고 쳤을 때 스포츠라는 개념으로 경마를 즐기는 사람들, 이런 라이트 유저들 있지? 이 사람들이 얼마나 분포하고 있는가, 이게 경마의 양지화를 결정하는 거라고 보거든. 예를 들자면 마권을 사도 그냥 팬심으로 좀 적당히 사거나 어느 정도 한도를 두고 경마를 즐기는 사람들, 혹은 요즘 동물 보기 어려운 세상이잖아. 그중 말은 더욱 그렇고, 그래서 가족 단위로 말들 구경하는 경마공원으로 가는 것, 이런 수요층도 분명 존재를 하거든. 짱구 같은 만화도 딱 보잖아? 경마공원 가는 에피소드 있고 그래. 우리나라도 과천 가봐. 경마공원 있고 그래. 아무튼 뭐 라이트 유저 좋다 이거야. 그런데 왜 유독 일본 쪽의 경마 이미지 이게 한국보다는 양지에 와 있는가? 어떻게 라이트 유저가 포섭이 되었는가? 형은 이 요인을 음... 스토리텔링이라는 부분에 두고 싶어. 사람은 이야기에 감동을 받잖아. 마침 사람이든 동물이든 이 사연과 이야기가 없는 존재라는 게 없거든. 그래서 이 사연을 어떻게 잘 말아주느냐, 여기에 따라서 사람들의 호응과 관심 이게 달라진다고 봐. 대표적으로 우리나라만 해도 이? 요 스테리그가 한참 시작될 당시 엄재경 해설의 스토리텔링 기가 막혔잖아. 이게 큰 힘이 됐다고 보거든. 선수들에게 캐릭터를 부여하고 그 사이에 드라마를 넣으면서 더 흥미진진한 경기가 됐었다고 이게. 그렇기에 콘텐츠의 스토리텔링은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입장이야. 아무튼 일본의 경마에는 이야기가 있다. 경마의 주인공인 말들, 이 말들의 생애 혹은 사건, 여기에 흥미로운 이미지 그리고 이야기들이 등장하면서 대중들에게 더 가볍게 어필을 하는 것, 이게 몇십 년간 지속이 되다 보니 산업이 더욱 활성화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 대표적으로 우마무스메의 하루 우라라, 얘가 실제로 일본에 있는 말의 이름이거든. 이 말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음... 희망과 근성이다. 얘가 한참 현역이던 당시 출장은 잦았는데 진짜 게임을 더럽게 못 뛰었거든. 엔간하면 하위권에 머가리 박고 그랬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줬었다. 왜 그러냐면 얘가 현역일 때 있지, 일본은 한참 버블이 꺼지면서 경기 침체가 엄청 심할 때였단 말이야. 그 데미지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 어. 우리나라로 치자면 구십칠 년 당시 아이엠에프 요거랑 비슷하다 보면 돼. 그렇게 전 열도의 우울함이 깔릴 무렵 요 말이 하위권에 머가리를 계속 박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출장하고 근성으로 뛰는 모습, 이런 이미지를 마케팅하기 시작을 했고 사람들은 말에게서 희망을 찾고 그랬다고. 당시에는 미디어가 일방향성이었다 보니 신문이나 티비의 파급력이 강했던 것, 이것도 한몫했겠지만 음. 뭐 그렇게 말에 관심이 없어도 당시에는 하루 우라라 이놈 얘를 응원하는 사람들이 늘기 시작했고 요 말떼기는 희망과 근성의 상징이 됐고 그렇게 나름의 유명세도 떨치게 됐다. 당장 말한필의 이야기만 짧게 보더라도 형도 당장에 요 말들에 대한 서사 있지, 여기에 흥미가 가긴 해. 그렇게 이야기들이 구축이 되고 캐릭터들이 만들어지니까 일본 경마 속 라이트 유저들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지 않겠냐. 그렇게 요 일본의 경마는 우리나라보단 양지의 컨텐츠라 볼 수 있겠지. 당연히 내부 수질 관리도 있었기에 가능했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나아가 요 말들의 세계나 에피소드 이런 매력에 팔린다는 것, 이게 오랜 시간 동안 입증이 됐으니 이 시장성을 보고 만든 게임, 이게 바로 우마무스메 아니겠냐. 자, 그래서 이렇게 명쾌하게 탄생한 게임인데 심지어 일본에선 아직도 잘 팔리는데 이 게임이 한국에 오면 왜 반쪽짜리 사과가 될 것 같은가? 그냥 형 생각이니까 진지하게 볼 필요는 없어요. 대충 찌끄를 보자면 앞서 이야기한 깔린 배경과 지식 그리고 말에 대한 이야기 때문에 그래. 형은 요 우마무스메라는 게임 이걸 아만보 게임이라고 보거든. 진짜로 아는 만큼 보여. 아까 하루 우라라의 이야기가 있었듯 우마무스메에 나오는 캐릭터들 있지, 얘들은 실제로 판권을 따서 만든 캐릭터야. 일본의 런칭 후 한참 위상을 떨치는 골든쉽, 사일런스 스즈카, 스페셜 위크 요런 애들, 얘들이 단순히 막 지어낸 캐릭터가 아니라 실제 있는 혹은 있던 말들의 이름이라고. 이게 예를 들자면 우리 피파 시리즈 있지, 여기 나오는 손흥민이나 음바페 이런 느낌으로 보면 편해. 다른 점이 있다면 요 게임은 그 손흥민이나 음바페 이 선수들이 미소녀가 됐단 거지만 에. 아무튼 일본에서 이 게임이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또 인기를 끌었던 이유를 딱 보잖아. 단순히 미소녀 게임이라서가 아닌 일본 내에 있는 경마라는 컨텐츠, 특히 실제 말의 이름과 성격 그리고 경마의 개념과 디테일 이런 고증을 잘 살렸기 때문이라 보거든. 괜히 사이게임즈가 응? 비싼 돈 주고 판권 빌려오고 또 그거 만들겠다고 오 년 동안 시름질했겠냐. 그 이유가 다 있어요 보면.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요 인기의 쌍체인 미소녀라는 부분은 분명히 잡을 수 있겠지만 나머지 하나인 요 일본 경마에 대한 고증, 여기에 게이머를 묶어서 끌어올 수 있느냐, 음 조금 애매해진다는 거지. 애초에 나만 해도 국내 경마에 관심도 없고 그렇다고 일본 경마 로컬에 대한 이해? 나아가 기반이 되어야 할 경마에 대한 지식? 이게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이긴 하거든. 막 키우고 막 풀어놓고 막 달려라 이런 느낌으로 돌아가는 게임이 아니야 보면. 그래서 이 게임에 입문할 때 벽이 아예 없다 이렇게 말하기엔 좀 무리가 있다는 거지. 마치 축구 보는 사람한테 응? 요즘 피파 최신작 죽어서 에이씨 밀란 황금세대를 즐겨봐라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쳐봐. 이게 확 다가오겠냐? 당장에 루드 굴리트를 던져줘도 저 아저씨 뭐야 이렇게 받아들일 게 뻔할 거 아니야. 물론 이런 큰 문턱 얘들도 높다는 걸 알긴 하나봐. 그래서 단순히 캐릭터만 즐겨도 된다 요딴 느낌으로 나온 미디움 믹스가 있긴 해. 바로 애니메이션이다. 요 애니를 시즌투까지 때리면서 경마에 관심 없는 형 같은 사람 있지, 이 사람들도 게임에 접근할 수 있게끔 그렇게 방비를 하긴 했어. 이게 얼마나 장벽을 낮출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의문이 들긴 하다. 당장에 지금 일본으로 유학간 유저들 있지, 이 사람들이 만들어서 준 트랙시티만 봐도 이게 도대체 뭔 소리야 요딴 말부터 나와요 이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 게임이 롱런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들긴 한다. 자, 정리합시다. 우마무스메 음 일단 나와봐야 알 것 같은데 지하철에 말떼기들 뛰댕기는 것도 걸리고 공식 홈페이지도 열렸으니 올해 안에 뭘 하긴 할 것 같거든요. 일단은 빨리 오픈을 해서 호기심이 해소되었으면 좋겠네요. 오케이, 튜티.
뭐? 살짝 해도 돼. 힝. 니은 니은.